제 기를 불어 넣었습니다. 여기다. <laughs> 바로 태워주시잖아요. <laughs> 우리 산적님 기가 아니라 <laughs> 그냥 제 기로 그냥 밀어붙여버렸습니다. 옥천까지.
옥천은 남편 정필 씨의 지인이 사는 곳이고 오늘 묵을 곳도 그 지인의 집이다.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했으니 잠시 옥천 시내를 구경하기로 했다. 그런데 또 팻말을 적는 정필 씨. 이번엔 목적지가 아니라 막걸리를 적는다. 그리고 이어지는 산보냐 연주. 지방 도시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공연에 관객들도 하나둘 모여든다. 옥천역 앞에서 승객을 기다리던 택시기사들.
음악을 들었으면은 저기 음악을 들었으면 답을 해야지.
그럼 답을 해야지.
음악에 대한 관객들의 답은 막걸리 한 병.
막걸리를 진짜 사오셨어요?
돈이 필요하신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자, 시원하게 한잔 하세요.
아니요. 고맙습니다.
예.
여행길에 쌓인 피로가 싹 달아난다.
잘 넘어간다.
부산지대에서 좀 이렇게
막걸리 맛도 맛이지만 기꺼이 음악 들은 값을 내준 이들의 마음이.
따봉!
돈이 필요하신 게 아니니까 막걸리 한 잔 주실 분. 차라리 돈을 달라고 그랬으면 도와드리면 되는데 막걸리를 한 잔 주실 분에서 직접 사온 거예요, 제가요. 진짜로.
작년, 재작년 그렇게 3년간 무전여행 다녔어요. 다니면서 저거 풀면은 요 모자 이거 벗어놓으면은 막 주세요.
예, 예,
<laughs> 그래 그런 갖고 막걸리 사 먹고.
아니, 왜냐면 그러고 살기 힘들잖아요, 요새.
<laughs> 예.
너나 할 것 없이. 그러니까 멀리 어디 한번 이렇게 여행을 하고 싶어도 쉽지 않으니까.
경제는 쪼일 대로 쪼여서 그냥 나와야 돈벌이도 안 되고 너무 화가 나죠. 다 내던지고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한 번쯤은 하고 싶은 마음이 다 있는 거죠.
일상을 털고 훌훌 떠나보기. 모두의 로망을 실현한 이들 부부는 어디서나 부러움의 대상이다.
앞에서 봐. 여기는 어디고 여기 쪽은 어디요?
네?
아, 앞집이라고?
무전여행 한 해, 두 해 이제 해가 거듭될수록 뭔가 나한테 그 깨우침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정필 씨가 화순에 내려오면서 왕래가 거의 없었던 동료와 정말 오랜만에 만난 자리. 이 집 안주인은 감탄 연발이다.
이렇게 이연세 때 무전으로 여행한다는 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감히 진짜 이거 자기가 이 선생님 때문에 맨날 2등, 만년 2년 동안 2등을 했대요. 1등 한 번도.
그때 장학금 2명 안 줬으면 원망했을 거예요. <laughs> 나중에 <laughs> 원망했을 뻔했어.
떠나지 않았으면 이뤄지기 힘든 자리. 추억을 반찬 삼아 저녁 식사가 늦도록 이어졌다. 다음 날 차를 5번 갈아타고 도착한 도시 경북 상주. 비가 와도 여행 계획은 변동이 없다. 부부는 시장 한복판에서 합동 연주회를 열고 있다. 모금을 하기 위해서다. 올 초 인도 여행을 다녀온 후 두 사람이 꼭 지키는 것이 있다. 바로 인도에 있는 빈곤 자녀를 돕기 위한 모금이다. 이번 배낭여행에서 모금한 돈은 모두 인도에 있는 한 학교로 보내질 것이다. 은은히 울려 퍼지는 산보냐 소리에 상인들도 행인들도 다들 고개를 갸웃거린다.
뭐 하는 사람이래?
여행 다니시는 분이래요.
아, 여행사요?
아, 여행, 여행, 사방 구경하고 댕기고, 즐겁게 사는 사람이고, 뭐.
아, 아. 그렇게 무슨 계획이 있어, 저는 사람도. 그거 댕기는 것도 계획 잡고 뭐 다니겠지, 뭐. 그 마음 편하게 살고, 그만 서로 둘이 그래, 만날 저래 다니시면은 행복이라요. 저는.
모금의 취지를 이해한 사람들이 저마다 마음을 내준다.
감사합니다.
자리가 좀 불편하긴 해도 오늘 점심은 여기서 해결하기로 했다. 다시 이동을 시작하면 점심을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두 사람이 먹을 밥을 하면 양이 딱 맞는다는 꼬마 코펠이 등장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시장에 구수한 밥 냄새가 퍼진다.
나는 배고플, 예? 100월 잡는 사람.
갓 지은 밥에 잘 익은 김치. 어디를 내놔도 빠지지 않는 훌륭한 밥상이다. 거기에 오늘도 시장이 반찬이라 밥맛이 꿀맛이다.
누룽지도 안 남게 싹 긁어 먹어.
한 데서 하는 식사, 남들 시선이 신경 쓰이진 않을까?
저희들 이런 모습을 보고 어떤 사람은 비난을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칭찬을 할 것이고, 근데 다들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너무 자유스럽게 산다. 너무 부럽다.
솔직히 자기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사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이다. 이들 부부의 삶이 부러운 이유다.
사모님 시끄럽게 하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식사를 마친 부부는 또다시 자리를 뜬다. 그리고 나란히 뚜벅뚜벅 걸으며 주위를 둘러보고 새로운 곳도 가볼 생각이다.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인연을 맺게 될까. 부부는 다시 기대만발 배낭여행길에 나섰다. 일주일 만에 돌아온 마을. 그새 비가 내려 개천에 물이 풍성하게 넘치고 있다. 들꽃이 몸을 흔들며 하는 환영 인사 받으며 입성하는 두 사람. 대충 닫아놓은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 개들이 신났다. 서로 줄이 꼬여 불편할 텐데도 기뻐 어쩔 줄 모르는 걸 보니 참 짠하다.
니기들 어떡하냐? 니기들 어떡하냐? 줄이 풀려버렸구나 너. 어메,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됐네. 어찌했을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주인이 집을 비운 사이 개들은 윗집 아주머니가 챙겨준 밥을 얻어먹었다. 오늘부턴 기 펴고 주인이 주는 밥을 먹을 거다.
초라하지만, 초라하고 볼품없지만 그리운 내 집. <laughs>
대충 정리가 끝나고 나자 저녁 시간. 아내는 허리 펼 새 없이 밥상을 챙겨들고 나온다. 집에 들어오는 길에 돼지고기를 한 근 사들고 들어왔다. 길 위에서 보낸 7일간 빠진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다. 일주일간 개밥을 챙겨준 고마운 이웃이다.
나 우리 아저씨한테 신세를 좀 아니 요새 바람에 막 다 쓰러져 갖고 그 이파리야 나무 가지야 막 많이 마당에가 있을 게 좀 쓸어보라 했더니 오늘 못하면 내일하고 내일 못하면 그거 하고 한다고 그거 저기 바닥만 두고 앉았어.
예. 안 쓸어요?
평소 안면이 있는 파출소장도 퇴근길에 들렀다. 그 역시 떠나고 싶은 로망을 간직한 중년. 일주일간의 여행담이 듣고 싶단다.
예, 예. 지금 없는 사이에 비 맞았는 것 같고.
오늘 오셨어요? 응?
예.
아, 오늘 오셨어요?
점심 먹고 들어왔어요.
여러 사람이 이렇게 모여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정확하게 파악은 못했는데, 예, 지금까지 파악된 것으로는 그래요. <laughs>
예. 경찰관님들이 저기 예, 저희들 잡으러 온, 예. <laughs> 뭐 식인종도 아니고.
지금 서장님이 응? 산적 속으로 볼모로 잡히신 거예요, 지금.
<laughs> 말 되네요.
사람 좋아하는 산적이 사는 소굴엔 오늘도 웃음소리가 넘친다.
한참 신나게 코 골다가 자가 딱 눈을 떴는데 딱 만져보니까 아직도 아, 내 옆에서 숨을 쉬고 있구나. 그 안도감.
늘 소중하죠. 왜냐하면 저희 둘만 살잖아요. 그냥 부부지간 일하기보다는 같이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동반자, 룸메이트.
옆에 있기만 해도 마음이 놓이고 든든한 사람. 가족이라는 이름의 동반자다.